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자상입니다. 상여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솔입니다.
오늘은 유솔님과 함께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
여기는 유솔님 집입니다.
네. 일단
준비물 소개. 짠!
통이 필요하고요.
<laughs> 똑같다.
통, 물풀.
물! 섞을 것. 이 필요해요. 아이클레이, 치젤몬이 필요해요. 저희는 액점을 만들 거예요.
일단 먼저 통에다가
어, 저글링.
오.
오, 느낌 좋아.
짠.
아, 네.
일단 나눕시다.
일단 반 잘라.
어? 됐죠?
얘 너. 다 쓸 건 아니잖아.
잘 늘어나요.
아, 잠깐만, 이거.
짠. 짠.
줘봐요.
반을 나눕시다.
오, 사베트다. 사베트.
자,
사베트도 좋은데. 요 정도 써요, 요 정도.
어, 나도 줄게. 자, 넣어줄게요.
맞춰. 내가 좀 더 많은 것 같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이제 물이 필요합니다. 물을 따라줄게요.
자, 어, 내가 시키는 것 같아, 너무.
아니야. 액점 만들 거니까 물은 적당히.
조금만. 액점 처음 만들어봐요, 저는.
<laughs> 액점?
으흠.
진짜?
어, 나 처음 만들어봐. 아, 이거 녹일 땐 이걸로 쓰.
이렇게 녹입니다. 그걸로 할까요?
<laughs> 왜?
<laughs>
<laughs> 이걸로 해. 그게 없잖아, 지금. 나한테.
그러네.
전자레인지 쓰고 싶어. 몸에 안 좋아, 근데.
이렇게.
섞고 올게요.
네, 이렇게 거의 다 녹여주었어요.
난! 섞어, 저는 섞으면 돼요.
이제,
근데 유솔님 벌써 다네. 저 진짜 느리게 했는데 유솔님 진짜 빠르게 하네.
아니에요. 자, 이제 일단은 저는 치즈문을 넣어줄 거예요.
아우! 여러분, 유솔님 채널 많이 구독해요. 벌써 백 명이에요.
아직 생각 안 했어요.
거의 백 명이에요. 저는 요 색깔 낼 거예요.
네네. 저는 치즈문을 넣어서 색깔을 만들어줄까요? 네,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일단은 넣어줍니다. 투하.
난 어떻게 넣어야 돼? 짜면 되나?
물감을, 어, 짜면 돼요. 우리 물풀 안 넣었다.
아, 색깔부터 하고 물풀 할까요?
물풀 넣지 맙시다. 근데 물풀 넣으면 너무 끈적끈적할 것 같지 않아요?
물풀이 뭉치, 소다만 넣으면 될 것 같아.
보자.
이거 완전 조금 짜야 될 것 같아.
어.
어? 뭐지?
물풀은 난 안 넣을래.
오!
어, 파랗게 됐어.
난 옐로우, 옐로우.
<gasps> 우와, 진짜 예쁘다.
찐, 찐 노랑이다.
치즈만 좀 더 넣어줘야지.
근데 그것도 지금 또 예쁘다. 하늘, 하늘, 하늘.
하늘, 하늘. <laughs>
난 노랑노랑.
노랑노랑.
저는 대체로 검은 옷만 있어요. 저희 오빠한테 <laughs> 받았어요. 유유유유. 진짜 하늘색 예쁘다. 하늘, 어, 예쁘다, 색깔 진짜.
음, 예쁜데?
색깔 예쁜데?
그런 거요?
어! 여러분, 저 애칭 좀 정해주세요. 벌써 열 명이에요. 열 명도 많이 달성한 거예요.
오, 축하합니다. 아, 내가 축하 영상 올려줘야 돼.
에이.
<laughs> 아직 손에 좀 묻어요.
소다 좀 넣어요.
소다를 좀 넣어줄게.
우와!
나는 소다 먹지 말, 안 넣고 싶은데?
그러면 어쩔 수 없어.
응. 치즈만을 좀 더 넣을래요.
에, 에, 에!
자, 섞어줄게요.
아, 그거 섞기 전에 내 손. 전 이거 언제 될까요?
소다를 좀 넣으시오.
어, 하늘색 할걸. 소다를 가져왔습니다. 어?
소다!
우와, 느낌, 느낌 진짜 좋다.
짠!
색깔 진짜 예뻐요, 하늘색.
됐다.
나도 넣어줘.
아, 내가 줄게.
설정! 저 이렇게 완전 못 마, 못해.
안 묻어요! 아니,
어.
몰드도 잘 되고,
액계가 안 만들어져요.
소다 조금 더 넣어봐.
어.
액점 완성!
전 여기 통에서 완전 손에 안 묻을 때까지 해야 돼요. 저 완전 손 묻으면 <laughs> 못 돼요.
이렇게 하늘하늘한 액계가 완성됐어요.
네네. 거의 다 됐는데.
꽤 예쁘다. 진짜 초,
꽤! <laughs>
초 간단한 액점.
진짜 이거 소다 별로 없어도 그냥 물풀 넣어도 될 것 같아. 소다 완전 조금만 있어도. 짜짜짜. 여기 구석에 있어요. 일로 와요. 화면 보라, 액, 액점 만질라.
어? 얘가 액계 같은데? 소다 좀 넣을래?
액계 같아?
응.
치즈, 아. 어, 야, 거기 안에 들어갔다.
아이고.
에! 그거 넣지 마! 물 대.
나 왜 액괴 같지?
내가 좀 치즈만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.
나는, 근데 흰색 액정도 좀, 그, 예쁠 것 같아.
응. 하루에 <laughs> 그냥 반말하자, 반말.
존댓말하다, 반말하다. 웃기더라.
<laughs> 반말합시다, 반말.
<laughs> 또, 또, 또. 이맘 누가 좋아요? 마마무 중에.
아, 제가 솔라.
그 다음.
그 다음, 솔라님 다음에 문별님.
그 다음.
네.
그 다음.
그 다음, 다 좋은데, 솔직히. 다 일 위. 다 일 위.
야, 이거 봐봐. 내 손에 있는 소다가. 나는, 마마무, 그, 화사님이랑 솔라 말고 그 휘인.
응. <laughs> 어.
나 거, 니는 그거에서 솔라 문별 화사 휘인인데, 휘인 화사인데, 니 지금 솔라 문별이 됐잖아.
어. 응?
대박. 더 나이가 많은 사람을 좋아해. 니 음식. 그, 순위별 순위.
그러면 안 돼? 음.
그, 거기서 마마무 그룹에서 그 나이 있잖아.
아. 어.
그, 화사휘인이 막내고, 문별이 삼이고.
어, 어, 어. 응. 아, <laughs> 그 진짜? 나 모르고 있었어.
우와, 대박. 신기하다.
나는 그 휘인인가?
어.
문별, 휘인 가장 나이 많은 줄 알았어.
그럼 솔라고 화사도 같이야.
그 다음에 솔라, 그 다음에 솔라님.
화사랑, 아, 문별이 제일 마지막 같았어.
어. 근데 아니야.
근데 솔라 진짜 귀엽긴 해.
응. 이렇게 해서, 어, 이제 만져볼게요.
아, 나 언제 돼? 아니야, 나 못 어.
근데 지금 팔 분이 넘었는데?
솔라. 나 십 분 돼도 되는데.
그럼 너무 길어. 길어서,
이제 니가, 니가 편집할 거잖아.
길어서.
맞다! 오늘 영상은 유솔님이 편집할 거예요. 짠! 완성! 이게 색깔 조합이 완전 괜찮다.
완성. 응, 되게 이뻐요.
나 이게 너무 예뻐.
난 이게 더 이뻐.
물도 잘 되고요. 흐르기는
이건 잘 안,
여기 노란 게 생겼다. 저 흘러내리고 있어요. 흐르고 있어요. 네, 이거 처음이에요. <laughs> 이거 처음이에요. 어... 실시간 언제 해봤어요?
그, 윤이랑 룬소리 채널로
나랑은 나는
해볼게요.
구독자 몇 명이에요?
윤이.
에이, 몰라. 저 사람이 아무도 안 보여요.
응?
사람이 아무도 안 봐요. 저 거를.
음, 보긴 보는데?
저밖에 안 봐요. 저랑 그 헬로냐.
나도 보는데?
그니까. 거의 안 본다.
약간 구름빵? 아니, 아니 구름빵 아니라 구름 같아요.
구름 맞아, 구름 색깔. 이거 언제 떨어져? 그만 떨어져. 신기하게 됐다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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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차가워, 뭔가.
어디?
내 손에 있으면 차가운 거지? <laughs> 진짜, 진짜. 유솔님이 만지면 되게 따뜻하거든요? 근데 저 손에 있으면 되게 차가워요.
짠.
따뜻해. 여기가 따뜻해요. 금방 차가워졌어.
또 차갑네, 알아?
내 손이 차가운 계열이야.
자, 이렇게 액, 액점 만들기가
내 액, 액, 액점이 너무 작은 것 같아.
이렇게 액점 만들기가 완성되었어요.
자, 저 이거 너무 차가운 것 같은데요.
이거 성공적이야. 성공.
네, 하나 더 만들어보고 싶어.
나중에 또 같이 콜라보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
콜라보인가?
콜라보, 콜라보 뽀뽀뽀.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
안녕!
안녕!
구독과 눌러!
좋아요 눌러!
알림은 안 해도 돼요.
안녕!
안녕!